그 맞는 것은 그거라니까. 그 뭐냐, 휘어져 살짝 약간. 그러니까 맞아요. 헤드는 안 맞았죠. 포물선 있으니까요. 예.
Rendez-vous avec la mort. Dans ma ligne de mire. Premier 입맞춤.
죽음에는 명예가 따르고 명예에는 구원이 따른다.
아니면 이럴 수도 있어요. 그 지금 한조 같은 경우는 좀 맞추기 힘든 캐릭이잖아요. 그 뭐냐, 직사 아니라 좀 포물선 걸면서 그게 탄속이 있잖아요, 자체가. 그러니까 이게 예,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보장할 수 있어요. 위도우 같은 경우는 총알 이제 뭐냐, 면을 생각해서 얇잖아요, 작잖아요. 그걸 생각해서 작게 하고 판정하고, 활 같은 경우는 좀 뭐니까 파라처럼 그게 좀 큰 건 아니지만은 좀 약간 좀 탄약 그 총알보다 좀 더 크게 화살이라서 기준 해가지고 그렇게 판정할 수도 있어요.